大家好, 정쌤의 오 분 중국어. 오늘은 삼십칠 강 문법 십 강입니다. 지난 시간에 几와 多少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았습니다. 우선 几와 多少는 수량에 대해서 질문을 할 때인데요. 질문에 대한 답이 십 이하의 수라고 예상을 하게 되면 几를 사용을 하고 십 이상이나 또는 얼마인지 예상을 할 수 없을 때는 多少를 사용을 합니다. 예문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这是几个？这是三个. 이것은 몇 개입니까? 이것은 세 개입니다. 那是多少？那是三十. 그것은 몇입니까? 그것은 삼십 개입니다. 두 번째 예문입니다. 他有多少本中文杂志? 그는 중국어 잡지를 얼마나 가지고 있습니까? 你有几本中文杂志? 당신은 중국어 잡지를 몇 권 가지고 있습니까? 你们公司有多少个职员? 당신들의 회사에는 사원이 얼마나 있습니까? 你们部门有几个人? 당신들 부서는 몇 명입니까? 다음 두 번째 예문, 예, 두 번째 중국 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돈은 구두로 얘기를 할 때 块, 원, 毛, 십 전, 分, 전으로 나눕니다. 그러나 요즘에 分은 너무 작은 단위라 쓰지 않아요. 이 마오는 우리 한국 돈으로 이십 원 정도, 이 块는 한국 돈으로 이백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 해, 하시면 됩니다. 가격을 물어볼 때는 多少钱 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这个多少钱？这个五块钱. 이거 얼마예요? 이거 오 원이에요. 다음 예문입니다. 这本书多少钱？三十八块五毛钱. 이 책은 얼마죠? 삼십팔 원 오십 전입니다. 다음 단위를 넣어 가격을 물어볼 때는 多少钱 하고 뒤에 단위로 표현을 할 수 있고 대답도 가격과 단위로 하시면 됩니다. 苹果多少钱一斤？十块钱一斤. 사과는 한 근에 얼마예요? 한 근에 십 원입니다. 다음 오늘 추가로 전화번호가 몇 번인지 물어볼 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的手机号码是多少? 너의 휴대전화번호는 몇 번이니? 你的手机号码是多少?
일팔이 일일일구 일공오팔 일팔이 일일일 구일공오팔. 예, 중국인들은 전화번호나 방번호를 얘기할 때는 숫자 일을 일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영은 링이라고 나타내는데요. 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팔이, 일팔이, 일일일, 일일일, 구일공오팔, 구일공오팔, 구일공오팔. 네, 전화번호는 가능한 천천히 얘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일팔이, 일일일, 구일공오팔. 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일팔이 일일일 구일공오팔 일팔이 일일일 구일공오팔. 네, 천천히 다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번 시간에는 多少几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추가적으로 중국인들이 인사하는 시간에 따른 다양한 인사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인사 표현 早라고 되어 있는데요. 早 아침 또는 이르다라는 뜻으로 아침 인사로도 쓰입니다. 네, 시간에 따른 다양한 인사 표현입니다. 아침에는 早上好 안녕하세요. 你早 안녕하세요. 早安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早上好你早 안녕하세요. 똑같은 인사법이고 早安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早安 즉 아침 인사였습니다. 두 번째, 午安 안녕하세요. 점심에 하는 인사입니다. 午安 이어서 저녁에 하는 인사입니다. 晚上好 안녕하세요. 晚上好 잠 자기 전에 하는 인사인데요. 晚安 안녕히 주무세요. 편안한 밤 되세요. 晚安 헤어질 때 하는 인사입니다. 再见 다시 만나요. 再见明天见 내일 만나요. 明天见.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유튜브 영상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大家辛苦了，再见。